안녕하세요. 보컬 트레이너 브로노입니다. 오늘 랜덤박스 버스킹 공연이 있습니다. 그래서 수성못 포켓 원 구역에 나와 있고 저희 학원의 남효은 학생이 오늘 노래를 할 겁니다. 그래서 관람하고 거기 다시 후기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랜덤박스 가입하고 처음 버스킹하러 왔는데요. 버스킹을 이렇게 해보는 게 사실상 거의 처음이기 때문에 팀도 이제 급조해서 같이 연습을 이제 몇 번 맞춰보긴 했는데 오늘 뭔가 엄청 잘한다기보다는 그냥 즐기는 무대를 하고 싶습니다.
나무 밑에서 딱 자는데.
오아시스의 샴페인 슈퍼노바 들려드리겠습니다.
How many special people change? How many lives are living strange? Where were you while we were getting high? Wake up to dawn and ask her why. I dream a dream should never die. Want to tear away now from your eye. Someday you will find me cupping after landslide in a champagne supernova in the sky.
자, 우리 이제 푸나왈라 카레 먹으러 왔습니다. 오늘 남효은 학생이 노래를 너무 잘해가지고 아마 밥맛이 좋을 것 같습니다. 배가 고프기도 하지만 노래 너무 잘했습니다. 네 명이서 푸나왈라 와서 이 카레 먹으려고 하는데 카레 좀 찍어보세요. 자, 음식. 좋습니다.
다사다난했지만 그래도 잘 버스킹 마치고 이렇게 맛있는 거 먹으러 와서 참 기분이 좋습니다.
예.
이렇게 쌤하고 학원 분들하고 응원하러 와주셔서 감사하고요. 맛있게 먹고 힘내서 다음에 또 이런 기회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맛있어요.
파이팅!